감사합니다.
진짜 축하합니다. 최고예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저한테 큰 상 주신 만큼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그 마음뿐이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안녕. 와, 여기가 우리 아빠가 전영근 팀장 장녀 에스테트 주. 또 이렇게 제1대 현역가 우승! 아, 대박이다. 와, 아빠 일하는 곳은 진짜 처음 오네. 아빠! <laughs> 아빠!
유진아! 유진아!
아, 너무 오랜만에 본다, 아빠.
고생해서 애썼다.
아빠 어제 방송 봤어?
일단 최고. <laughs> 일단 아빠 자랑스럽다, 유진이. 축하.
축하, 축하.
그래.
아, 대박이다. 아. 컵이 좀.
<laughs> 유진이 커.
아, 내 달력이다.
그래, 유진이 달력이고. 일단 최고.
아니, 아빠, 나 이렇게 포항 오는 거 알았어요?
전혀 몰랐는데 깜짝 놀랐어.
아빠 좀 살이 좀 쪘네요. 얼굴이 좋아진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은 원래 좀 이제 지병 있으시고 아프신데 좀 많이 안 좋으셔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내려오니까 아빠가 훨씬 지금 피부 좋아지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마음이 좀 놓이네요. 그래서 오늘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
잘했어요. 항상 고맙고.
아니, 아빠 그 회사 직원분들 다 아시는.
그럼 너무 좋아하고 유진이 다 팬분들이시. 투표도 매일 같이 회사분들 해주시고 그다음에 또 스밍도 돌려주시고.
스밍까지 돌려주시고.
아빠도 계속 놀랬다, 님.
아니, 아빠 그 유튜브도 뭐 할지 모르는데 어떻게 생긴 거예요?
배웠어. 같이 일하신 분한테 배우기가 <laughs> 어렵더라고.
아니, 아빠 예.
예. 선생님, 예.
아이고, 전유진.
안녕하세요.
부장님.
실무가 더 예쁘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유진아, 사장님.
아, 네.
아, 유진아, 이거 포항에 따른 이거. 대한민국에 딱 내가 왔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크게.
와, 이거 이제 우리 저
크게, 크게.
야, 여기에다가 써요.
사장님. 부탁으로 <laughs> 크게, 크게, 크게.
야, 크게 영광입니다. 제가 또 첫 사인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. 좀 떨리는데요. 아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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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자취하다가 저희 아빠를 3개월 만에 뵈가지고 오늘 아빠만 잠시도 괜찮을까요? 같이 밥 먹고.
아이고, 천천히 편하게 하시죠.
감사드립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
네. 진짜 감사드립니다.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.
그래? <laughs> 우리 자주 가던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 기차에서 좀 잤나?
기차에서 못 잤지.
못 잤죠. 그게
한 1시간 잤나? 앉아서 못 잔 거야.
바닷가에서 파도 소리 들으면서 자는 거 기억나나? 어릴 때.
어릴 때 진짜.
그 밑에 아빠 낚시하고 할 때
그랬었지. 응.
고동하고 소라하고 라면 끓여가지고 먹고 파도 소리 자고 어릴 때 생각이 나네.
응. 어제 또.
금방 컸네. 우리 딸 장하다. 장하다.
아, 나한테 이런 일도 다 생기고. 진짜.
꿈인지 생신인지 아직. <laughs> 너무 자랑스러워요. 대견스럽고. 수모는 가로소리 부를 때 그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<laughs>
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다른 친구
길에 다른 치고 있는데
있는다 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
하고 무슨 이유로 눈물이 가요.
아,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
길 잃은 사슴처럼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.
쓸쓸한
숲에
숨어오는 바람.
바람 소리.
와, 진짜 오랜만이다.
<laughs> 자주 오던 데죠.
아, 냄새. 와, 감성에 젖네요, 감성에.
그렇지.
뷰가 사진 한번 찍어야 된다.
좋아. 같이 가.
아, 같이 찍어.
그래?
오랜만에.
<laughs>
근데 현역가왕 시작하기 전에 오고 이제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는 것 같은데.
그렇지. 안 그래도 어릴 때, 어? 임신했을 때도 유진이 왔어요.
전 기억이 안 나는데.
그래? <laughs> 오래됐어.
난 기억이 안 나는데.
여기 어릴 때 유진이 여기서 차에서 잠도 많이 자고.
파도 소리를 들으면서 막 노래도 틀고 그랬나? 막.
트로트. <laughs> 감성 깊은 노래.
역시 그래서 제가 옛날 트로트를 잘 부르는 거고.
트로트하고. 그치. 태교지, 태교. 트로트를 진짜 태교로 했어요.
가수가 돼서 또 여기 원래 가수가 돼서 오니까 감회가 남다릅니다.
참 오랜만이다.
아, 힘듭니다.
자, 예. 예, 고맙습니다.
아, 해삼.
예.
해삼. 아, 감사합니다.
예, 해삼. 예, 고맙습니다.
와, 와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오케이, 잘 먹겠습니다.
이 국물이 없는 포항 물회를 너무 먹고 싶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어, 섞어가.
우와!
아, <laughs> 섞고.
안산해봐. 어우. 맛있다.
그래, 많이 잡사.
맛있어. 진짜 맛있어.
<laughs>
회를 먹고 싶었는데 회를 못 먹었는데 회를 먹어가지고.
자, 짭짤할 거야. 그지? 아니, 이 말에. <laughs>